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11장 1절부터 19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부터 마지막 29장까지는 다윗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이 되는 순간부터 기록을 하고 있고요. 사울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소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어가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가로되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2절, 전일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3절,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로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4절, 다윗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예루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토인이 거기 거하였더라. 5절, 여부스 토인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6절입니다. 다윗이 가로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치는 자는 두목과 장관을 삼으리라 하였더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두목이 되었고, 7절, 다윗이 그 산성에 거한 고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일컬었으며, 8절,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로 성을 쌓았고 그 남은 성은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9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고했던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치시고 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게 하신 다윗이 어떻게 형통해 가고 어떻게 강성하여 가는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먼저 그에게 사람을 붙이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11장 10절부터 19절입니다. 10절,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두목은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세워 왕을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11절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효가 이러하니라. 학몬 사람의 아들 야소보암은 30인의 두목이라. 저가 창을 들어 한때에 300인을 죽였고 12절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인 세 용사 중 하나이라. 13절 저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하였더니 블레셋 사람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하되 14절 저희가 그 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5절 32목 중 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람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16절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의 영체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17절 다윗이 사모하여 가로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꼬 하매 18절 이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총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고 19절입니다. 가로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이 부분에서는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일시적이긴 하지만 블레셋의 침공을 받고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용맹이 있는 사람, 세 사람을 세우셔서 다윗을 돕게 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죠. 오늘은 사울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과 그리고 다윗의 임기 초창기에 일어났던 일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용기 있는 사람들을 붙이셔서 함께 동역해 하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이와 같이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다윗이 용기가 있어도 다윗 혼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용기 있는 사람들을 붙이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주변에 그를 돕는 동역자들, 용맹 있는 군사들을 붙이심에 대해서 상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의 일꾼이요 동역자임을 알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